안녕하세요. 미라클 영어 미라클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동명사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요. 동명사는 명사 자리에 있는 동사 원형의 ing를 동명사라고 부릅니다. 명사 자리 어디였죠? 그렇죠. 주어, 목적어, 보어, 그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이 네 가지 자리를 우리가 동명사라고 부르고요. 자, 주어부터 차례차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어 자리에 동사의 원형의 ing가 나오면 뭐뭐하는 것은 뭐뭐하는 것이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선생님, 그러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요. 혹시 바꿔 써도 될까요? 예, to부정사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주어 자리에서는. 자, 예문 갈게요. Playing computer games is very interesting. Is가 동사죠. 앞에 당연히 주어니까 동명사고요. Playing. 자, playing을 to play로 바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컴퓨터 게임을 하는 것은 재미있다. 다음, smoking cigarettes can cause heart disease. 얘가 동사고요. 동사 앞에 주어니까 당연히 얘는 동명사고요. 자, 이때 to smoke로 바꿔도 된다는 뜻입니다. 담배를 피는 것은 심장병을 일으킬 수 있다. Cigarettes라고 하는 건 담배예요. 다음, traveling by car is a good way to see the country. 얘가 동사니까 당연히 이 앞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자, 동명, 동명사고요. To travel로 바꿔도 된다는 뜻입니다. 자동차를 타고 여행하는 것은 자, 그 나라를 눈으로 보는 좋은 방법이다. 그래서 country는 나라예요. 시골이 아니라. 자, 되셨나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는 목적어 자리가 되겠습니다. 목적어 자리에 동사 원형의 ing가 나오면 동명사라고 하고요. 뭐뭐하는 것을, 뭐뭐 하기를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그럼 선생님, 명사적인 용법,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이랑 똑같은데, 자, 바꿔 쓸 수 있나요? 자, 조심하셔야 돼요. 목적어 자리에서는 앞에 있는 정동사를 보고, 정동사를 보고 그에 맞게 구별해서 쓰셔야 돼요. 만약에 정동사가 자, 둘 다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면 가능하지만, 자, to부정사를 취하거나 동명사를 취하는 게 정해져 있으면 자, 구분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지금 이 부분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공부를 할 거예요. I like swimming in the river. 얘가 동사고요. 목적어 자리에 지금 ing가 나왔으니까 동명사입니다.
나는 강에서 수영하는 것을 좋아한다. 다음, I enjoyed reading detective novels. 얘가 동사고요. 이 부분이 목적어가 돼요. 자, 목적어 자리에 ing 나왔으니까 동명사가 되는 거겠죠? 자, 나는 탐정소설 읽는 것을 즐겼다. 좋아했다. Detective novels라고 하는 건 탐정소설 가리켜요. 셜록 홈즈 나오는 거. 다음, Don't give up trying to do what you really want to do. 얘가 동사고요. 동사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 ing 나왔으니까 동명사가 된다. 포기하지 마라. What you really want to do. 네가 진실로 하기를 원하는 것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을 포, 포, 포기하지 마라. 되셨나요? 자, 다음 보어 자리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보어 자리. 여기서 말하는 보어 자리는 명사적 보어 자리고요. 주어하고 보어하고 equal 관계가 되는 겁니다. 자, 복습해보면 비동사 뒤에 자리가 보어 자리인데 앞에 있는 주어하고 자, equal 관계가 성립한다 이런 뜻이겠죠. 이때 우리가 명사적 보어 자리라고 부르는 겁니다. 명사적 보어. 이때는 뭐뭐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해요. 선생님, 이것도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랑 똑같은데요. 바꿔 쓸 수 있나요? 자, 네. to부정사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명사적 보어 자리에서는. 자, 예문 보도록 할게요. His hobby is collecting stamps. 비동사 있죠? 다음이니까 보어 자리고 보어 자리에 ing 나왔으니까 동명사입니다. equal 관계 성립하네요. 그의 취미는 우표를 수집하는 것이다. 그의 취미 equal 우표 수집. 그러니까 to collect로 바꿔 쓸 수 있다는 거죠. 다음 예문 Gambling is throwing your money away. 비동사 여기 있고요. 뒤쪽에 보어 자리에 ing 나왔으니까 동명사입니다. 자, 도박을 하는 것은 돈을 버리는 것이다. equal 관계 성립하네요. 도박 equal 돈을 버리는 것. 그러니까 throwing을 to throw로 바꿔 써도 된다. 세 번째 예문 My greatest satisfaction was making lots of new friends. 비동사 있고요. 다음 자리는 당연히 보어고요. ing 떴으니까 동명사입니다. equal 관계 확인하셔야 돼요. 나의 가장 큰 만족감은 자, 새로운 친구들을 많이 사귄 것이었다. Satisfaction은 만족이고요. 자, make friends 하면 친구를 사귀다예요. 자, 아무튼 간에 만족감, 내가 나의 만족감이 equal 친구를 사귀는 거니까 equal 관계니까 to make로 바꿔서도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오케이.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네 번째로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입니다. 아시죠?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자, 말을 우리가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부르는 거예요. 동명사니까 당연히 뭐뭐 하는 것이나 뭐뭐 하기로 해석해주면 됩니다. 자, 예문 보도록 할게요. He is good at speaking English. 예, 전치사 나왔죠. 그러니까 뒤에 동명사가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참고로 이 동명사 자리에는 to부정사를 쓸 수가 없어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는 to부정사를 쓸 수가 없다. 이건 금지예요. 자, 다음 예문. He is proud of being a lawyer. 전치사 있죠? 그래서 뒤쪽에 동명사 썼다는 얘기예요. 부정사 안 됩니다. 다음, thank you for answering so promptly. 전치사 있고요. 뒤쪽에 ing 떴으니까 동명사고요. 자, to부정사 안 됩니다. 그렇게 빠르게 답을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promptly는 빠르게 또는 신속하게, 즉시 이런 얘기예요. 자, 전치사의 목적어까지 되셨죠? 다음, 조금 어려운 개념인데요. 다섯 번째, 눈 크게 뜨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ing가 명사를 꾸밀 때, ing가 명사를 이렇게 꾸밀 때 하나는 동명사일 수 있고요. 하나는 현재 분사일 수 있습니다. 가볼게요. ing가 만약에 명사의 쓰임과 용도를 나타내고 있다. 그러면 얘는 동명사입니다. 해석은 뭐뭐 하는 명사 이렇게 해줘, 해석을 해줘요. 그런데 ing가, ing가 명사의 능동이나 진행의 의미를 나타낼 때, 명사의 능동이나 진행의 의미를 나타낼 때 얘는 현재 분사고요. 해석은 똑같습니다. 해석은 똑같은데 문법적인 기능이 달라져요. 자, 조심하시고요. 예문 들어가도록 할게요. Tickets for a sleeping car are double the price. 동사니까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잠을 자는 칸에 이 티켓, 열차표는 자, 두 배 가격입니다. 여기서 sleeping이 car를 꾸며줘요. ing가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그런데 그 ing, 그 ing가 자, 이 명사의 쓰임과 용도를 나타내고 있으니까 얘는 동명사가 되고요. Sleeping car는 우리가 따로 어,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 침대차다. 우리 열차에 있는 침대차 있죠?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 차의, 이 칸의 요 쓰임과 용도가 잠자는 데 사용되는 거다. 이런 얘기예요. 되셨나요? 다음, they are in the smoking area. 그들은 담배를 피우는 장소에 있다. 여기서 smoking이 area를 꾸며줘요. ing가 명사를 꾸며주는데 그것도 이 지역의 목적이, 이 장소의 쓰임 용도가 흡연이기 때문에 동명사고요. 얘를 따로 태어나서 우리가 떼어서 뭐라고 부르냐면 흡연 구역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되셨나요? 다음, they are having dinner in the dining car. 자, 그들은 밥을 먹는 칸에서 지금 식사를 하고 있다. 지금 dining이 car를 꾸며요. Dine은 먹다예요. 먹다. 먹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보시면 이 칸, 여기서 칸은 열차 칸이라고 그러세요. 열차 칸의 쓰임 용도가 밥 먹는 곳이니까 동명사고 얘는 우리가 따로 떼어서 뭐라고 해석하냐면 그렇죠. 식당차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되셨나요? 다음 현재 분사로 넘어가 볼게요. 해석 보세요. Don't wake a sleeping dog. 지금 여기서 잠을 자고 있는 개를 깨우지 마라. 잠자는 개를 깨우지 마라. 자, 명사를 꾸몄어요. 그런데 지금 개가 잠을 자고 있는 중인데 그 개를 깨우지 마라. 그러니까 당연히 진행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현재 분사가 되겠습니다. 얘는. 다음 예문 The girl playing the electric guitar is my cousin. Playing부터 기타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죠. 전기 기타를 지금 치고 있는 그 소녀는 내 사촌이다. 여기서도 그 소녀가 전기 기타를 치고 있는 중인데 아무튼 그 소녀는 내 사촌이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또 진행의 의미를 담고 있으니까 현재 분사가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다음, People living in cities don't know the pleasures of the country life. 여기서도 명사가 있고 living이 living부터 cities까지가 꾸며주죠. 그런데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시골 생활의 기쁨을 알지 못한다. 사람들이 도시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능동의 의미죠. 사람들이 도시에 살고 있다. 뭐 진행의 의미로도 볼 수는 있는데 아무튼 간에 능동이나 진행의 의미니까 얘는 현재 분사가 된다는 뜻이에요. 자, 이해되셨나요? 조금 어려운 개념이니까 복습들 잘해주길 바래요. 자, 한 번 더 정리할게요. 그래서 아이엔지가 명사를 꾸밀 때, 아이엔지가 명사를 꾸밀 때, 자, 이 명사의 쓰임과 용도를 나타낼 때는 동명사고, 자, 아이엔지가 명사를 꾸밀 때 명사의 능동이나 진행의 의미를 나타낼 때는 현재 분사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자, 수고 많이 하셨어요. 자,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